이제 우리 지덕성 목사님 서기 되시는 이 일을 뒤에서 총괄하셨던 우리 목사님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서기가 광고해야 될 것을 회장님이 열변을 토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 종교통합 반대를 위해서 초교파 연합예배를 드리게 하신 하나님, 참으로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광주 전남협의회 서기 지덕성 목사가 오늘 더블유씨 반대 초교파 연합집회에 대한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감사한 것이 정말 이 일이 일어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었지만은 우리 광주에서 시작된 작은 불씨가 또 전국으로 확산되게 하신 것, 그리고 광주를 하나의 밀알로 사용하게 해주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립니다.
현재 더블유씨씨 총회가 열리고 있는 부산 벡스코에서는 더블유씨 반대 집회가 오후 한 시, 오후 여덟 시에 각각 예배를 드리고 있으며 이번 주 월요일, 바로 내일인, 어, 또 내일 부산 지역에서 대규모적인 반대 집회가 준비되고 있으며
성경 육십육 권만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또 우리의 구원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는 기독교 유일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지난 시월 육일에는 일 차로 광주 안디옥교회에서, 그리고 시월 십삼일에는 광주 겨자씨교회에서 이 차로, 그리고 시월 이십구일 부산 벡스코 광장에서 삼 차 집회를 가졌고, 오늘 컨벤션센터에서 사 차 예배를 드리게 됐습니다. 저는 이 집회를 바라보면서 생각합니다. 씨를 뿌린 이는 바울이지만 자라게 하는 이는, 어, 물을 주시는 이는 아볼로였고, 그리고 자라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셨다라고 하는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오는 십일월 팔일에는 더블유씨 반대 집회가 부산 벡스코 현장 앞에서 오전 열 시 삼십 분
정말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있었지만은 우리 통합교단에 있는 박영우 목사님이 순교자적인 각오를 가지고 일어서셨습니다.
승리의 예배, 오후 두 시 참회의 예배, 오후 네 시 영광의 예배를 각각 드리고 있습니다. 드릴 예정입니다. 한국교회 보수교회 많은 목회자와 성도들이 관심을 갖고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정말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지만은 우리 모두에게 정말 박수를 받아야 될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혼자 힘이 없었을 때에 겨자씨교회 나학수 목사님을 만나게 되었고, 그리고 우리 나학수 목사님을 통하여서 보이지 아니하게 많은 힘을 실어주어서 심는 이가 뿌린 이가 박영우 목사님이시라면 물을 주는 이는 나학수 목사님이셨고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셨다는 그 구절이 생각이 났습니다.
이 기회를 들어서 우리 박영우 목사님에게 정말 깊은 감사와 그리고 나학수 목사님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 광주전남 협의회 십칠 개 노회는 그저 심부름만 했을 뿐입니다. 열일곱 개 노회장님들이 헌신적으로 협조하여 주심으로 오늘의 이러한 집회가 있게 된 것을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순서를 맡아주신 여러 목사님들과 장로님, 그리고 열여덟 교회 천구십 명으로 구성된 연합성가대와 이끌어주신 겨자씨교회 지휘자, 반주자 여러분들에게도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또 안내와 헌금으로 그리고 주차위원으로 수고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리고, 보이지 아니하게 오늘 집회에 대해서 경고가 들어왔었는데 지금 보이지 아니하게 움직이면서 지금 의전과 경호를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분들에게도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집회를 위해서 동참해 주신 여러 교회 담임 목사님들, 참석해 주신 여러 성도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